자, 드디어 오늘 7월 30일 우리는 산후조리원에서 10일의 일정을 마치고 이제 집에 갑니다. 본격적으로 우리 세상과 만나러 우리 꾹꾹이가
아빠 왜 저러니?
큰 발걸음을 시작하는데요. 꾹꾹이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. 꾹꾹아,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니? 이제 진짜야. 산후조리원 나가면 진짜 세상으로 나가는 거야. 얘기해봐. 아, 그래, 그래. 엄마 아빠 얘기 잘 듣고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다고? 자, 꾹꾹이가 자기 각오를 밝혔는데요. <laughs> 우리는 이제 이런 꾹꾹이를 데리고 우리도 부모의 역할로 이제 실전에 투입되게 됩니다. 앞으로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걱정도 되고, 에? 기대도 되지만 우리는 잘 해낼 걸로
걱정 안 된다며. 그치, 우리 꾹꾹이.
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아이고, 이쁘다.
자, 오늘 마지막 방송, 마지막 방송 아니죠. 마지막 녹화죠. 오늘 7월 10일 꾹꾹이의 탄생한 지 15일째 되는 날 조리원 퇴소일을 마무리합니다.
15일. 조리원 퇴소일.
꾹꾹아, 이제 너의 세상을 펼쳐.
너의 세상.